4월 12일 금요일. 오늘의 나의 점심밥은 무엇을 또 먹으려고 물을 끓이는 중일까요? 아까 꼬물 파느라고 기진맥진하네. 오늘의 나의 점심밥은 이것입니다. 라면이에요. 오늘도 어김없이 라면을 먹으려고 그래요. 라면을 끓는 물에다가 두 개를 끓여 넣고 있네요. 짝 해도 물이 거의 꽉 찼죠? 네. 이 정도 계산을 해놔야 돼요. 근데 이거는 국물 라면이 아니라서 국물 라면이 아니에요. 그럼 뭘까요? 늘 보신 분들은, 늘 먹었던 분들은 알아요. 또 그걸 먹겠구나. 안 봐도 비디오야. 사람마다 이거 끓이는 그 방법이 다 다르잖아요. 나는 지금 끓는 물에다가 이걸 면발을 집어넣고 익히는 중이에요. 슬슬 익어가는 면발이 언제 끓일까나. 금방 끓여질 거예요. 금방. 이 라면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그러니까요. 끓는 물에다가 면을 집어넣는 거 보니 국물 라면은 아닌 것 같고, 이거 이제 면을 물을 뺄 거 아니에요? 물을 뺄 때는 꼭 이게 필요해요. 왜 이게 필요하냐? 가끔 건더기가 뭐 잘 따라 놓으면은 건더기가 잘 되는데, 잘 딱 건져 올릴 수 있는데, 잘 못할 경우는 그 건더기, 그 면발이 죄다 떨어질 수가 있거든요. 어느 정도 익었다 싶을 때 너무 팍 익히면 안 돼요. 왜냐하면 일단 물을 끄고, 물을 끄고 아니고 불을 끄고, 불을 끄고 나서, 뭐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물이 많이 아니고 면이 많이 떨어져요. 그래서 이 소쿠리를 이용한다 이거죠. 물을 너무 빼면은 안 되더라고요. 이렇게 됐죠? 그러면 다시 아직 불을 안 킨 상태에서 이거를 넣을 거예요. 불을 켜면은 금방 눌러 붙을 수가 있으니까 이거는 가루가 아니네요. 저번에 이거 홈플러스에 가서 세일할 때 산 거예요. 얼마 주고 샀지? 엄청 싸더라고요. 쌀 때 한 방에 많이 샀어요. 2,000원 했나? 한 봉다리에? 4개 들었나 봐요, 4개. <clears throat> 4개 들었을까? 짜장면. 홈플러스에 있더라고요. 춘장이. 손에 다 묻었네. 오, 손에 다 묻었어. 그러면 이제 춘장을 넣었으니까 3단으로 졸여야 되겠죠? 일단 물이 많아요. 춘장이 또 액상이에요. 이제 졸일 거예요. 3단으로 많이 졸여야 되겠네요. 그래서 면발이 약간 꼬들꼬들할 때 하는 거예요. 이게 먹는 방법이 다 달라요. 그냥 어떤 분은 국물을 있는 대로 다 졸여가지고 그냥 눌러붙게 이렇게도 먹어보고 저렇게도 먹어보고 그런 식으로 먹는 거죠. 근데 국물이 어느 정도 있으면은 또 윤기가 쭈르르 흐르더라고요. 먹기도 부드럽고. 어느 정도 됐다 싶으면 2단으로 해놓고, 또 국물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식는 것까지 계산을 해야 될지도 몰라요. 식어서.
슬슬 익어가는 짜장면. 그러면 국물이 어느 정도 있는 상태에서 그러면 먼저 이걸 먼저 하는 게 아니구나. 뭐가 필요하냐? 그것은 젓가락이 필요하겠죠. 따따따. 오늘의 나의 점심밥은 이것입니다. 그 이름 짜장면. 오, 국물이 어느 정도 있네요. 끝까지. 이야, 이 짜장면 이것도 설거지 할 수 있게 물을 부어놔야지. 일단 대기. 이야, 집에서 또 이렇게 짜장면을 만들어 먹네요. 오늘은 국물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이 국물이 있어도 맛있어요. 국물이 조금 너무 졸이면은 맛이 없더라고요. 사람마다 입맛은 다 다르니까. 일단 먹어볼까요? 짜장면 집에서 간편하게 만들 수 있는, 근데 그렇게 간편하게 만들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왜냐면 그냥 바로 끓이는 게 아니고 딸크고 뭐 버무리고 뭐 졸이고 해야 되니까 뭐. 어우, 액상이다. 가루 스프가 아니라서 그런지 맛이 그냥 아주 딱 좋네 그냥. 가루 스프하고 액상하고 조금 달라요. 맛도 다르고. 벌써 러닝구에 튀었네. 에이, 이따가 저녁에 빨래를 해야 되겠어요.
아, 집에 와가지고 그냥 샤워를 차가운 물로 샥 하는데 왜 이렇게 시원한지. 근데 너무 차가운 물로 하면은 몸에 안 좋을 수도 있으니까 미지근한 물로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처음엔 차가운 물 했다가 중간에는 이제 조금 지나서 미지근한 물. 이 정도 국물이 이렇게 있으면은 그래도 잘 끓인 편이에요. 이 정도면 어느 정도 식어도 마르지 않고 윤기가 흐르죠. 윤기? 예전에 남동생하고 같이 라면을 끓여 먹는데 라면을 잘 끓인다고 하더라고요. 연락을 안 하고 있어요. 못 하고 있는 거죠. 그거 있잖아요. 그 가족들 중에서 친척이나 가족이나 너무 안부 같은 거를 뜸하면은 서먹서먹해요. 뭔가 좀 그런 느낌? 국물이 이 정도 있으면 이따가 밥을 하나 말아 먹을 거 될지도 몰라요. 그 국물 있으면 짜장밥 해갖고 국물에다가 비벼 먹으면 맛있잖아요. 또 김치에다가 먹어도 괜찮은데 깍두기나.
이 라면의 이름은 따라라라 따라라라라 삐리삐삐삐삐삐 그렇게 생긴 라면이에요. 그리고 이거의 유통기간은 따따따따따따따 또 이 사람들이 이걸 거예요. 에이, 뭐 뻔하지 뭐 유통기간 지난 거. 안 봐도 비디오야 진짜? 삐리리리리리 아니죠? 예. 유통기간이 안 지난 거예요. 4월 31일까지네요. 4월 31일까지예요. 뭐 4월 31일 넘어도 먹을 수 있는데 뭐. 이걸 먹다가 무언가 생각나는 게 있다면 그 햄버거의 그 패티인가 뭔가 그거를 이렇게 얇게 이렇게 썰어가지고 여기다가 쌀 뿌려가지고 같이 볶아가지고 해놓으면은 그것도 맛이 다를 것 같아요. 왠지. 거기다가 또 추가로 양파를 넣고 먹기 거기다 추가로 넣는 거죠. 추가로 양파를 일단 끓여. 아니야, 끓이지 말고 그냥 이제 춘장하고 같이 섞을 때 그때쯤에 춘장하고 같이 이제 졸여. 쭈쭈쭈쭈쭈. 짜장면.
저렴하게 먹는 짜장면이에요. <clears throat> 뭐 한 번에 두 개 끓여 먹으면 딱 맞더라고요. 국물이 있으면 버리지 말고 밥을 좀 탁 하고 먹으면 그냥 아주 배가 든든하죠. 또 오늘의 한 끼 식사. 짜장면 외국 분들도 좋아할까요? 예전에 이 짜장면이 싸가지고 많이 사갖고 갔거든요. 아이들이 좋아하더라고요. 베트남 아이들이. 짜장면 딱. 오, 왜 맛 달라 하면서. 대만의 그분도 먹고. 고등학생인가? <clears throat> 여기다가 밥을 말아야겠다. 안 되겠다. 밥이 어딨나. 여기 있네. 일단 전자레인지에다가 밥을 1분을 데피면.
안녕하세요. 쿠쿠입니다. 음성 가이드로 더욱 편리하게 쿠쿠하세요.
배부르다. 잘 먹고 잘 싸면 되죠 뭐. 잘 먹고 잘 먹고 오늘 한 끼 또 이렇게 먹네요. 오늘 한 끼도 이렇게 먹네.
절전 모드를 시작합니다.
밥이 그렇게 따뜻하진 않지만 그래도 미지근해요. 밥 많다. 이야, 밥이 그냥 한 공기네. 짜장 두 개다가 밥을 한 공기 비벼 먹으려는 중이에요. 저기 냉장고에 김치가 있나 한번 볼까요? 이 짜장밥, 그 이름 짜장밥, 국물 가득히. 밥을 이렇게 말아 먹어서, 말아 먹어? 비벼 먹나? 엄청, 엄청 먹는 것 같아. 김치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김치가 어디에 있나요? 이거는 된장국인데. 김치가 없네. 김치를 사야겠는데. 그래야 되겠다. 아쉽게도 김치가 없어요. 아휴, 가끔 중국 저희 볶음밥 시키면 김치 오잖아요. 그런 김치가 있으면 없으니까는, 그런 김치라도 없으니까 아쉬운 거예요. 예전에는 볶음밥을 먹으면서 김치를 집에다가 쟁여놨거든요. 일주일 동안.
일주일에 한 3번 시켜서 먹나? 특히 이전에는 요일밥이라고 있는데 그 요일만 해갖고 그 무슨 밥이지? 무슨 밥인데? 맛있더라고요. 그 밥. 볶음밥은 아니더라고요. 삼선 볶음밥도 있었어요. 매주 금요일은. 요즘에 많이 올라서 시켜 먹을 수가 없어요. 많이 올라서. 예전 같지가 않거든요. 뭔가를 하나 시키려고 하면 8,000원, 9,000원, 10,000원이에요. 오. 꼬물 백날 팔아도 한 끼 식사밖에 못 팔 거예요. 못 사 먹어. 아니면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꼬물 몇 번 팔고 그 10kg짜리 쌀 살 수 있겠다. <clears throat> 열심히 꼬물 팔면은 10kg짜리 쌀 한 포대 한 일주일 안쪽으로 해서 사 먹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다가 또 열심히 꼬물 팔아서 계란도 한 판 사고. <clears throat> 고물을 팔기 전에 계기가 있어야 돼요. 계기. 어떠한 계기. 초반에 어떠한 일로 해갖고 이렇게 꼬물을 팔게 됐는지 그 스토리가 있어야 돼요. 처음부터 하려고 그러면은 사람들이 자기를 보는 줄 알고 의식한다고요. 딴 사람이 봐도 그냥 당당하게 하는 거잖아요.
남의 걸 훔쳐서 하는 게 아니고 사람들이 버리는 거를 놔두는 거를 주워오는 거니까. 때로는 남의 거를 훔쳐가면서까지 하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저번에 내 거에다가 응? 알루미늄 캔을 딱 놔뒀는데 없잖아요. 누군가가 쑥 집어가. 눈앞에 있는 거를 자기 거 마냥 갖고 가는 사람들이 허다해요. 고물상에서는. <clears throat> 뭔가 놔두면 집어가고, 자전거도 어디다 세워놓으면 집어가고. 예전에 그런 거 있었잖아요. 저기 뉴스에 나왔는데 경찰에 잡히니까는 한다는 말이, 아이 생일이 곧 다가오는데 미역국을 사주려고 했어요. 그게 처음일까요? 아닐걸요. 꼬물을 팔면서 욕심을 내세울 수도 있는가 하면 때에 따라선 욕심을 내려놔야 할 때도 있어요. 그래서 정도의 기준을 두고 해야 돼요. 욕심이 많으면 많을수록 무거워지고 앞으로 안 간다니까요. 앞도 안 보여요. 그러다가 잘못되면은 전부 다 뒤집어질 수 있거든요. 앞으로만 가야 할 법은 없어요. 앞으로 갔으면 옆으로도 가고 뒤로 빠꾸해서 앞으로 천천히 내려올 수 있는가 하면, 길 가는 게 전부 아주 평길이지 않아요. 그냥 울퉁불퉁 울퉁불퉁 경사진 데도 있고, 그런 데는 한 손으로 못하고 두 손으로 딱 잡고 온몸으로 지탱하면서 가야 돼요.
이거를 삶의 인생으로 바꾼다면은 세상이 호락호락하지 않아요. 쉽지 않다 이거죠. 아까 꼬물 정리하고 있는데 도를 아십니까 하는 분이 나한테 오려고 하다가 내가 하는 모습을 지켜보더니만 다시 가시더라고요. 꼬물 줍고 있는데 그 얘기를 하는 게 참 좀 너무했다는 생각에 다시 돌아간 것 같아요. <laughs> 편의점에서, 사무실 겸 편의점에서 밥을 먹을 때 밥 먹다가 편의점 보다가 또 밥 먹다가 또 편의점 보다가 하다 보면은 밥이 늦어질 수도 있어요. 그 와중에 형님들께서는 밥을 빨리 먹으라고 재촉을 하잖아요. 너무 빨리 먹으면 병원비는 어떻게 대신 내줄 건가? 깨끗하게 먹으려는 중이에요. 남기면 낭비잖아요. 아, 맛있다. 배불러요. 오늘의 한 끼 이렇게 또 배부르게 먹네요. 시간과 여유를 가지면서 좋은 생각을 가지면서 또 인내심을 가지고 뭐 등등.